그거 내 샌들인데. 야! 내림표가 있어요, 이렇게. 여기 보시면 C하고 B의 내림표가 있다. 그래서 이거를 잘 보고 해야 되는데 어렵네요. 지금이 11시 40분 AM입니다. 한 1시간 정도 조금 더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저는 연습을 하면서 되게 뿌듯하기도 하고, 내가 이걸 치고 있으니까 창작하는 게 어디서 들었는데 창작하는 건 자기 마음의 치유가 되는 그런 행동이래요. 피아노 크면 스트레스도 해소되고 피아노 실력도 늘고 일석이조인 것 같아요. 잠깐만, 잠깐만. 열정에서 사장을 천천히 쳐보도록 할게요. 바람이 안 부니까 천천히 쳐보도록 할게요. 느리게.
여기까지 한번 천천히 쳐봤습니다. 생각보다 이게 오른손의 범위가 너무 많아요. 오른손의 범위가 너무 많고 왼손이 샵을 잘 쳐줘야 돼요. 왼손이 샵이 있을 때 잘 쳐줘야 되는 그런 어려움이 있네요. 근데 오른손 따로 왼손 따로 또 연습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렸을 때 하농을 열심히 쳤어야 되는데 치기 싫어가지고 맨날.
여기까지가 오른손이에요. 멜로디가 되게 좋죠. 이게 인생의 회전목마인데 인생의 회전목마라는 제목이 맞는 말 같아요. 계속 일생을 반복해서 하루하루 일과가 일생이 되는 거 축적돼서 계속 아침도 반복되고 밤도 반복되고 우리의 생활도 반복되고 그렇게 살다가 죽는 것 같아요. 인생은. 그 안에서 어떤 가치들을 소중히 지키고 살아가느냐, 이게 문제인 것 같아요. 이제 왼손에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이 왼손이 상당히 무리가 가요. 왼손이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이 곡이. 한번 천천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1장부터 4장까지 시작.
여기가 왼손입니다. 이제 조금 더 연습을 한 다음에 최종본을 마지막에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지금 네가 지금 살고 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이것은 돌림자가 어떻게 된다. 네가 왜 오련인가를 이제 설명을 해주고 그렇게 되는 거지.
신기하군.
신기하네, 신기하기는.
오늘은 사람들을 향한 열정, 데살로니가전서 3장 9절에서 13절 말씀을 참고해서 읽어보도록 하겠어요. 기도만 줄쳐진 것만 읽어줄게요. 우리가 우리 하나님 앞에서 너희로 말미암아 모든 기쁨으로 기뻐하니 너희를 위하여 능히 어떠한 감사로 하나님께 보답할까? 주야로 심히 간구함은 너희 얼굴을 보고 너희 믿음이 부족한 것을 보충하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는 우리의 길을 너희에게로 갈 수 있게 하시오며 또 주께서 우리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피차간과 모든 사람에 대한 사랑이 더욱 많아 넘치게 하사 너희 마음을 굳건히 하시고 우리 주 예수께서 그의 모든 성도와 함께 강림하실 때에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서 거룩함에 흠이 없게 하시기를 원하노라.